모 브랜드의 베스트셀러가 무려 육 년 만에 신형의 소식을 알려옵니다. 몰라보게 변한 얼굴부터 전동화, 풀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powertrain으로 주목받는데요. 검증된 품질과 연비를 자랑하는 만큼 국내 시장의 관심 또한 높아지는데 대체 어떤 차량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미국 시장과 국내 시장을 장악한 렉서스의 효자 이에스입니다. 이에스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한국 시장에서 칠천팔백삼십구 대 판매되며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점유율을 올렸고 올해 일월부터 현재까지 이천사백 대 이상 판매해 전체 수입차 판매량 사 위를 기록한 인기 차량입니다. 이런 이에스가 드디어 신형의 소식을 알려왔는데요. 현행 칠 세대는 한 번의 페이스리프트를 거치긴 했지만 워낙 미묘한 차이였기에 더욱 화제가 되고 있죠. 신형 이에스가 처음 언급되던 시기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 사진이 공개됐을 시기입니다. 렉서스의 전기차 라인업을 소개하는 해당 사진의 뒷줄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현행 알지와 티엑스의 전동화로 보이는 녀석들의 우측을 보면 세단 한 대가 보이죠. 이 차량의 밝기를 조절했을 때 보이는 실루엣은 영락없는 이에스의 실루엣으로 해외 여러 매체에선 이를 이에스의 전동화 버전이라 주장해왔습니다. 렉서스는 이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해왔지만 모든 정황상 드디어 갈피가 잡히는 모습인데요. 신형 이에스는 과연 어떤 업데이트를 거쳤을까요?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토요타 그룹의 순수전기 플랫폼 이티엔지에이를 기반으로 한다는 예측이 있었으나 하이브리드까지 동시 개발됨에 따라 티엔지에이 K 플랫폼의 전동화가 성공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죠. 이게 사실이라면 추후 캠리의 전기차 버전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출시 시기와 플랫폼의 변화를 미루어 보아 신형 이에스는 풀 체인지라 봐도 무방하지만 거의 그대로인 측면부를 보곤 이 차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냐는 의견도 종종 눈에 띕니다. 캠리 때도 비슷한 반응이 있었죠. 경쟁작들의 크기가 점점 커지는 추세에 따라 이 역시 오 미터를 돌파할 것이란 루머도 나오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이제 지팔공보다 약간 큰 크기를 가져가는 것입니다. 렉서스의 최신 디자인 언어 spindle body가 눈에 띄는 전면에선 기존의 화려한 느낌을 모두 내려놓았네요. 후드 끝단이 툭 튀어나와 볼륨감을 주며 특유의 화살촉 디알엘은 더욱 날카롭게 다듬어졌죠. 전기차의 그릴부는 다소 밋밋해 보이지만 내연기관 하이브리드에선 구멍이 송송 뚫린 그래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측면은 캠리가 그랬던 것처럼 문짝 금형, 사이드미러, 윈도우 등 대부분을 기존 이에스와 공유할 것으로 보이네요. 심플해진 얼굴처럼 도어 손잡이도 매립식으로 변해 차별화를 주길 바랬는데 이건 좀 아쉬운 모습이죠. 페이스리프트인지 풀 체인지인지 의견이 갈리는 데는 이곳이 한몫했다고 봅니다.
후면 역시 큰 변화는 없지만 최근 렉서스가 밀고 있는 좌우가 이어진 테일 램프를 적용할 것으로 점쳐지네요. 툭 튀어나온 트렁크 lid는 여전히 스포티합니다. 두 번째 특징, 실내입니다. 신형 이에스는 수년간 누려온 실내를 드디어 벗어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준대형 에스유브이 알엑스와 레이아웃을 공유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십사 인치 터치스크린을 바탕으로 운전자 중심 설계가 돋보이죠. 신형 인터페이스로 차량의 전반적인 것을 컨트롤하며 등불에서 영감을 받은 은은한 ambient와 고급 가죽은 차량의 완성도를 한층 높여줍니다. 마크 레빈슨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하며 legroom이 늘어난 이 열 공간을 기대할 수 있죠. 화려한 디스플레이로 눈길을 끄는 최신 디자인 트렌드와 달리 일본차 특유의 실용적이고 단단한 맛을 추구할 것으로 보이는데 여러분은 둘 중 어느 곳에 더 마음이 가나요? 세 번째 특징, 제원입니다. 새로 등록된 상표에 따르면 삼오공 에이치, 삼오공 이, 오공공 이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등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순수 내연기관의 단종, 그리고 하이브리드와 전기차로만 등장한다는 것인데요. 풀 하이브리드인 삼오공 에이치는 알엑스 삼오공 에이치와 심장을 공유한다 전해지며 이는 이 점 오 리터 사기통 엔진과 전기모터가 맞물려 합산 이백사십구 마력, 최대 토크 이십사 점 육 킬로그램 미터의 힘을 발휘합니다. 이포 사륜구동과 함께 정숙성 높은 주행감이 기대되고 리터당 십팔 킬로미터 수준의 연비를 예상하죠. 전기차의 경우 오공공이를 주력으로 시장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유출된 정보에 의하면 오공공이를 기준 이백오십 킬로와트, 즉 삼백삼십 마력 이상의 힘을 발휘하는 듀얼 모터가 탑재될 것으로 밝혀졌죠. 안정적이고 파워풀한 주행 감각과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에서 육백 킬로미터 사이 주행거리를 목표로 한다 전해지네요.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빠르면 올 하반기 중 공개될 예정이며 국내에서도 인기 차종인 만큼 빠른 투입이 예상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꽤 큰 폭의 가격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이브리드의 경우 현행 삼백 에이치 대비 약 천만 원 정도 인상된 팔천 초반, 전기차의 경우 구천 초중반 시작을 예상합니다. 내년 초 g 팔십 이 점 오 하이브리드가 출시된다면 이와 모든 면에서 직접적으로 경쟁하게 될 텐데 여러분은 이 세그먼트의 최강자는 어떤 차량이라고 생각하나요? 지금까지 렉서스의 신형 이에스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